안녕, 라붐 시클릿 TV 작가김상월입니다. 요즘 건강에 대한 관심도가 아주 높습니다. 그중 많은 분들께서 오천 보 걷기, 만보 걷기 등 챌린지를 함께 하면서 건강한 소통을 함께 공유하기도 하시는데요. 오늘은 제가 매번 누누이 강조하는 맨발 걷기에 대해서 더 세세하게 파헤쳐 볼까 합니다. 맨발 걷기가 도대체 어디에 좋아서 맨발 걷기, 맨발 걷기 하는지 그 놀라운 효능 세 가지와 어떻게 걷는 게 올바른 방법인지, 걷는 방법 등 책과 전문의의 소견과 저의 체험을 바탕으로 한 고급 정보 보따리 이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내가 지금 맨발 걷기를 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은 지금 하고 있는 방법이 올바른 방법인지 체크할 수 있고, 맨발 걷기에 어렴풋이 관심은 있었지만 겁도 나고 확신이 없어 시도하지 못하신 분들의 궁금증을 확 풀어줄 길잡이 별 같은 영상 또 시작하기 전 사랑의 빔타임 잠깐 갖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정성 가득한 사랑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맨발 걷기는 왜 해야 하는 걸까요? 맨발 걷기가 도대체 어디에 좋길래 김상월 작가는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맨발 걷기, 맨발 걷기 외쳐대는 걸까요? 짜잘짜잘한 효과 다 빼고 큼직큼직한 효과 딱 세 가지만 핵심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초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오늘부터 당장 맨발 걷기 하고 싶어서 몸이 근질근질 하실 거예요. 맨발 걷기를 통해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그 어마무시한 효과 중 첫 번째, 활성산소 중화로 혈액이 맑아져 암이나 각종 염증과 통증을 완화하고 치유한다. 두 번째, 척추와 무릎 건강에 좋다. 세 번째, 불면증은 물론 우울증 개선에도 탁월하다. 이 세 가지 효과만으로도 우리가 맨발 걷기를 할 이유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자, 이제 그럼 조금 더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첫 번째 효과, 활성산소 중화로 혈액이 맑아져 암이나 각종 염증이나 통증을 완화시키고 치유한다. 활성산소 참 골칫거리입니다. 각종 염증과 암을 생기게 하는 원인인 활성산소. 원래 활성산소의 기능은 몸 어디가 곪거나 상처가 났을 때 치유하는 몸 자체가 보내는 방위군입니다. 적당량의 활성산소가 발생이 돼서 잘 사용이 되면 좋으련만 실상은 그렇지 못해서 너무 많이 발생이 돼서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두산백과에서는 현대인의 질병의 구십 퍼센트가 활성산소와 관련이 있다고 기술하기도 했습니다. 사용되지 못하고 배출되지 못하는 이 활성산소는 몸속을 자유롭게 돌아다니다가 건강한 세포를 공격하고 암이나 심혈관 질환, 성인병을 일으키는 등 일명 몸속 깡패가 되어버립니다.
여기서 궁금증이 생기죠? 그렇다면 이렇게 몸에 좋지 않은 활성산소 안 만들 방법은 없을까요? 안타깝게도 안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우리가 음식을 먹고 크고 작은 상처를 입었을 때, 그리고 숨을 쉬는 것 자체만으로도 활성산소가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즉, 우리가 살아 숨쉬고 있는 한 활성산소는 생겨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항산화 물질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비타민 E, 비타민 C, 요산, 글루타티온, 카로틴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항산화 물질은 자연적인, 즉 살아있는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게 가장 좋은데, 이름도 어렵고 생소한 이 음식들을 자연적인 상태로 매번 섭취한다는 게 말처럼 그렇게 쉽지 않다는 게 문제죠. 그래서 맨발 걷기를 하자는 겁니다. 맨발 걷기, 즉 땅과의 접지는 몸속 활성산소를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것뿐만 아니라 땅속의 자유전자를 몸속에 공급해주게 됩니다. 박동창 작가님의 맨발로 걸어라에 의하면 우리가 사는 지구는 태양 방사선, 번개, 지구핵 등에서 나오는 열 등으로 끊임없이 충전되는 거대한 배터리와 같다. 지구가 방출하는 자연적인 전기적 에너지를 받아야 지구에 있는 모든 생명체가 조화와 균형을 유지할 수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맨발로 숲길을 걸으면 케첩처럼 끈적끈적한 혈액이 점성이 묽어지고 깨끗해지게 됩니다. 그렇게 건강해진 혈액은 혈류 속도 또한 빨라져서 심혈관 질환, 뇌졸중을 예방하게 되고 각종 염증과 통증을 완화하거나 치유한다는 사실이 학자들의 실험 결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맨발 걷기를 아직 안 해보셨거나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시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왕이면 활성산소 없애주고 자유전자를 공급해주는 맨발 걷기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척추와 무릎 건강에 좋다. 저의 네이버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보신 분들은 이미 모두 아시겠지만 전 실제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인천 연수동에 있는 청량산을 매일매일 맨발 걷기를 합니다. 맨발 걷기의 효능은 지난 영상들에서도 제가 많이 언급해 드린 것처럼 효과들이 엄청나게 많은데요. 그 중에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척추, 무릎, 거기에 하나 더 추가, 허리에 좋다는 거예요. 제가 스물다섯 살 무렵 이사하던 어느 날이었어요. 선반에 곰돌이 인형을 올리다가 허리에 찌릿하는 통증이 발생됐어요. 곰돌이 인형을 올리고 그 자세 그대로 어떤 움직임도 할 수 없는 멈춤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힘들게 동네 살던 친구의 부축을 받아 한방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았지만 그때 이후로 일 년에 최소 사, 오 회 이상 재발이 되더라고요. 그때마다 한의원에 가서 침을 맞고 부항을 뜨고 물리치료를 받고 약을 먹고 일주일 정도 그렇게 하면 나아지나 싶다가 몇 달이 지나면 또 재발이 되고 재발이 되고 반복이 되는 거예요. 정말 말 그대로 고질병이 되어버린 거죠. 피부병이 생겼을 때처럼 이 허리도 병원 갔을 때만 나아지고 또 재발이 되는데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완치가 안 되니 이제 슬슬 짜증이 나더라고요. 제가 누굽니까? 그래서 또 파고들었습니다. 공부하고 실천해보고 공부하고 실천해보고 공부하고 나만의 방법을 찾고 그렇게 알아낸 게 바로 여러분 짐작되시죠? 네, 바로 맨발 걷기입니다. 맨발 걷기를 꾸준히 하다 보니 그렇게 아파서 고생했던 허리가 점점 좋아졌습니다. 허리 아파 보신 분들은 모두 아실 거예요. 무릎, 척추, 허리 관련 통증이 얼마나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지. 허리 통증이 재발될 때마다 찜질팩을 뜨겁게 데펴서 임시로 찜질을 해주지만 이 또한 말 그대로 임시방편일 뿐이고, 또 한여름에 통증이 오면 그렇지 않아도 더위로 고생 중인데 뜨거운 찜질을 해주게 되니 얼마나 고생이에요. 땅을 맨발로 걷게 되면 무수한 돌멩이들, 나뭇가지들에 의해 발바닥 구석구석 자연 지압을 받게 되는데요. 이때 밑에 있는 혈액을 위로 올려주는 펌핑 효과로 혈류가 건강하게 흐르게 됩니다. 맨발로 땅을 디디게 되면 평평한 땅과 발이 자연스럽게 직각 상태가 되게 돼요. 요추, 척추, 경추들이 구십 도 각도가 되니 자연스럽게 균형 잡힌 자세가 됩니다. 실제로 한 발 한 발 땅을 맨발로 걸을 때 발가락이 부채살처럼 자연스럽게 펴지는 걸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이때 발가락에 힘이 들어가게 되고 발가락 힘이 세지면 몸 전체의 모든 근골격계가 정자세가 되니, 즉 바른 자세가 되니 전체적으로 통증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건강한 근골격계가 자리 잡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바른 자세입니다. 바른 자세 별표 열 개 쳐주세요. 척추나 무릎, 허리가 아프신 분들이 오랜 시간 고생하시면서 삶의 질이 떨어졌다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재활의학과 김희상 전문의는 척추나 허리는 운동이 아니라 바른 자세가 답이다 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셨는데요. 저도 이 말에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특히 맨발 걷기는 신발을 벗고 맨땅을 걷는 일인 만큼 자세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자세가 좋은 자세일까요? 바른 자세 알려드릴게요. 우선 허리를 꼿꼿하게 세워줍니다. 엉덩이에 힘을 빡 주고 가슴은 쫙 편 상태로 최대한 당당하게, 최대한 건방지게 신나게 걸으시면 됩니다.
이때 발바닥은 첫 번째는 뒤꿈치부터, 두 번째는 발바닥 중앙, 세 번째 발가락 순으로 내딛는다고 의식하시면서 걷는 게 가장 좋은 자세입니다. 걸으실 때 이 순서 기억하시고 꼭 의식하시면서 걸어주세요. 자, 마지막 세 번째 효과, 불면증과 우울증 개선에 좋다. 맨발 걷기의 효능은 엄청나게 많지만 오늘 알려드리는 이 효과들이야말로 삶의 질을 긍정적으로 개선하는데 탁월하다고 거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중 마음병인 우울증과 우리 삶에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이 잠에 대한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숲속에서 맨발 걷기를 하게 되면 사계절의 자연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게 돼요. 봄엔 겨울을 버텨낸 마른 가지 틈 사이로 싹을 피우는 새로운 생명의 신비로움을 느낄 수 있고요. 여름엔 도심은 열대야다 장마다 해서 후덥지근하고 더위와의 전쟁에서 지치기 마련인데요. 숲속에 들어서는 순간 자연스럽게 맡게 되는 피톤치드와 소나무 향, 푸른푸른 싱그런 녹색 색채로 마음뿐만 아니라 눈도 편안해짐을 느낍니다. 가을엔 나무마다 다른 색깔의 옷을 입은 풍경을 보며 볼거리가 많으니 즐거워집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하얀 눈이 소복히 쌓인 나무들을 보고 있노라면 뇌가 좋아지고 마음이 편안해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누군가의 조언을 듣고 싶어하는 심리가 있죠. 그런데 그렇게 대화했을 때 뾰족한 답이나 해결책을 얻었던 게 몇 번이나 되시나요? 오히려 검증되지 않은 지극히 주관적인 사람들의 허무맹랑한 조언과 충고로 마음이 더 다치진 않으셨나요? 이 과정 속에서 우린 더 우울해지고 복잡해지고 생각이 많아지니 잠을 못 자게 됩니다. 더 이상 버티기 힘든 지경에 다다랐을 때 매일매일 술에 의존한다거나 병원에 가서 신경정신과 약을 처방받기에 이르릅니다. 하지만 약은 약을 낳고 더 강한 약을 찾게 되고 이러면서 더 큰 신체적, 정신적 질병으로 커져버립니다. 우리 몸을 이대로 방치하실 건가요? 신발과 양말을 모두 벗고 맨발 걷기를 할 때 내 발이 땅에 내딛는 순간 아 라는 감탄사가 나옵니다. 누구나 처음인 이번 생, 짧은 인생 경험으로 나를 훈계하고 가르치려 들려는 오지랖 넓은 사람들의 충고로 자존감이 떨어지는 그 기분과는 달리 이 대지는, 이 자연은 온 마음으로 나를 안아주는 느낌이 듭니다. 심지어는 잘하고 있다고, 넌 대단히 멋진 사람이라고 따뜻한 말을 속삭여주는 듯 합니다. 어제 받았던 부정의 마음이 감사로 전환이 됩니다. 분노와 원망의 마음이 진정되면서 평온함을 느낄 수 있게 돼요. 이 따뜻한 감정은 맨발 걷기가 반복되면서 우울증 개선은 물론 몸에는 건강한 혈액이 흐르게 되니 혈색도 좋아지고 매사 긍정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따라서 불면증 개선은 물론 질 좋은 수면에 도움을 받게 되는 거죠. 오늘 알려드린 맨발 걷기 효능들이 죽은 사람을 벌떡 일으키는 쇼킹한 효과는 아니지만 우리의 몸, 마음, 삶을 질적으로 향상시켜주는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이 년 동안 계속됐던 코로나는 비대면이라는 이름하에 실질적으로 사람들의 만남을 단절시켰고 배달음식에 익숙한 식습관을 만들어냈습니다. 활동량이 줄어듦에 따라 운동은커녕 쉽게 접하고 빠르게 먹을 수 있는 인스턴트 식품으로 우리 몸의 질병은 점점 늘어났어요. 불규칙한 수면 습관, 간편하다는 이유로 몸에 안 좋은 음식을 마구마구 먹어댔으니 어쩌면 몸이 아프다고 아우성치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이 영상을 보시고 더 늦기 전에 맨발 걷기로 몸과 마음 모두 알아차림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너무 궁금해하시고 문의를 많이 해주신 걷기 운동의 적당한 시간, 얼마나 걷는 게 가장 건강한 걷기인지, 그리고 저처럼 허리가 아프거나 한 번이라도 아프셨던 분들, 이런 분들에게 최고의 운동은 무엇일지 똑똑하게 알아볼 귀한 영상 또 열심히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뿐만 아니라 나의 짝꿍, 우리 부모님, 자녀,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영상이니까 다음 시간도 놓치지 마시고 미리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알찬 영상 가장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 허락하셔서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로운 하루 되세요. 안녕. 아직도 라붐 시클릿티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어, 다른 영상에서도 즐겁게 노래하는 영상이나 내면아이 상처 치유법, 인간관리 개선법, 부자 마인드에 대한 영상도 많으니까 다른 영상도 보시고 꼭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로운 하루 되세요. 안녕.